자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 휴먼 대 겨울님이고요. 휴먼님이 악령, 그 다음에 겨울님이 해방하였습니다. 휴먼님이 시작부터 늑대 두 마리 뽑고 있고 정찰 가는 모습입니다. 아, 겨울님은 멀티 안하고 바로 정찰 가네요. 네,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용자사로 정찰 가는 거 좋습니다. 절대 좀비 셋 데몬, 음, 늑대 둘, 좀비 셋, 데몬 뽑고 있습니다. 좀비 세 마리로 아직 현대방 겹치기를 못하시나? 자, 어, 지금 럭키 세븐이네요. 자, 성사 레벨 할 필요 있거든요. 그러면 성사를 하나 뽑아서 어, 소환사를 타지는 테크를 타야 됩니다. 현대방 겹치기는 Shift 누르고 거기다가 내가 지정한 곳에 Shift로 Shift B, 네, 핸드밤을 클릭하면 Shift 누른 상태로 땅을 두 번 클릭하면 한 곳에서 두 개를 설치합니다. 그와 똑같은 방법으로 만약에 둘이 있으면 네 개를 한꺼번에 한 곳에 하고 싶다 싶으면 저 멀리서 한 곳에 지정해서 한 마리를 Shift 클릭해서 여기 놔두고 또 나머지 한 마리를 설치하기 전에 오는 도중에 또 여기에 설치를 하면 예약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앞에 한 마리가 설치한 곳에 뒤에 한 마리도 똑같은 곳, 똑같은 곳에 한 번 더 설치하면서 총 네 개의 핸드밤이 설치될 수 있습니다. 간혹 좀비가 말을 듣지 않아 어, 지멋대로 딴 데 설치할 수도 있지만 그게 제일 확실한 방법입니다.
자, 천연사 넷, 전사, 전연사 많이 먹었죠? 자, 좀비만으로는 해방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영웅의 방패막기가 피가, 피와 방패막기가 너무나 단단하기 때문에 쉽지 않고요. 당연히 늑대인간 뽑아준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대왕과 늑대인간을 뽑으면서 지금은 어, 유닛을 따로 빼놓는 모습이네요. 이제 오는 거 지금 좀비가 제가 또 핸드박스를 제거하러 겨울님이 오시죠. 자, 비버. 아, 하필이면 영웅전사 역으로가 돼서 하나도 못 죽였습니다. 이제 죽어도 되죠. 자, 악령의 히드입니다. 지금 사격수가 나와야 돼요. 아, 뒤에 좀비한테 아, 네, 죽었습니다. 지금 영웅전사가 죽었기 때문에 어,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. 생각보다 잘 막았습니다.
<coughs> 멀티 있는 걸 한번 확인하셔야겠죠. 아, 성에서 컨트롤 조금 미흡했습니다. 좀 정말 그래도 아하 지금 제가 사실 좀 많이 입었어요. 지금 레벨은 많이 됐죠. 하는 걸로 그냥 해골전, 해골전사를 뽑아서 번호를 뽑아야 합니다. 지금 계속 좀비로 뽑고 있는데, 자, 결국엔 다 뚫리죠. 아무리 미신이지만 계속해서 뉴스가 옵니다. 지금 해골전사를 뽑아서 그걸 보내야 되는데, 야, 단단하네요. 디펜스 하나 끝내주네. 자, 좀비들이 있는 거 확인했죠. 다시 재기하기엔 좀 많이 늦었지만, 자, 레벨 높은 전사가 돌아와서 기사 전직하러 가고, 아, 턴 되면 좀비를 제거해주고요. 저 해골전사로 번호를 일단 설치해야 됩니다. 기왕이면 핸드밤! 핸드밤에 걸쳐서 번호 설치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마법사 나갔네요. 거의 좀 기사 나오고, 자, 데미지가 삼십구 퍼센트 강력합니다. 자, 마나가 좀 많이 타났어요. 자, 어떻게든 번호로 시간을 벌어야 되고, 강신술사 전직하고 있네요. 자, 지금 휴먼이 너무 어렵죠.
네, 결국엔 전사 한 마리를 잃고 핸드방을 다 제거하는 모습입니다. 급하게 전기를 뽑고 있지만 쉽진 않습니다. 자, 기사 이제 나올 때 됐는데요. 그렇죠. 참고로 기사가 나온다면 번호는 의미가 없습니다. 기사 배리어 걸면 정말 간, 단단하거든요. 자, 레벨 오 기사가 나오네요. 강시사 전진했지만 아, 이거 마나 오히려 소모하게 돼서 안 좋은 상황인데 디펜시브는 안 거는 게 제일 좋아요. 저 공격을 지금 바로 받는 게 아니라서 마나만 많이 탔습니다. 아, 이러면 안 좋아요. 마나 결국 다 딸죠? 겨우 전사 버티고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. 레벨도 오기 때문에 여기서 데빌 전진 못하고요. 데빌 전진은 용이신 지휘자가 레벨 육 돼야 됩니다. 자, 삽이죠. 지금 강력한 기사의 광막과 배리어입니다. 게임 끝났죠. 지지 고생하셨습니다.